안녕하세요 하모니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 상담을 하다보면 ADHD, 하지불안증후군, 파킨슨, 우울증, 알콜중독 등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납니다. 이 질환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? 바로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물질의 균형이 깨졌을 때 나타나는 질병이라는 것입니다. 도파민이란 신경전달물질 중 하나인데, 쉽게 말해서 신경과 신경 사이에서 정보를 전달하는 메신저라는 뜻입니다. 우리가 세상 소식을 신문이나 TV, 또 인터넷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뇌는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물질을 통해서 서로 연락을 주고받는 거죠. 뉴스에 나쁜 소식만 가득하면 기분이 안 좋고 무섭고 힘이 빠지지만, 뉴스에 좋은 소식이 가득하면 기분이 좋고 살만한 세상이라 의욕이 생기듯이 도파민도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도파민은 흥분회로와 억제회로를 동시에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도파민이 지나치게 흥분회로를 자극하면 우리는 중독에 빠질 수 있습니다. 술, 마약, 섹스, 게임, 도박, 성형, 음식, 뭐든 욕망지옥에 빠지게 됩니다. 도파민이 지나치게 통제회로를 자극하면 우리는 지나치게 스스로를 억압합니다. 통제 지옥에 빠져서 감정이 메마르게 됩니다. 그래서 도파민의 균형이 무척 중요합니다. 도파민의 균형이 잡혀있는 사람들은 중독이 아니라 몰입을 즐깁니다. 둘 다 도파민이 관여하는 뇌 활동이지만 중독은 지나치게 의존적이어서 삶이 피폐화되지만 몰입은 긍정적인 체험과 성취를 가져옵니다. 자, 여러분은 무엇에 중독되어 있나요? 또는 무엇을 할 때 몰입을 하시나요? 저는 약간의 일 중독이 있고요. 그리고 글을 쓸 때 몰입감을 즐겨요. 나이가 한 살 한 살 들어가니 일을 좀 줄이려고 하고 있답니다. 하모니여러분, 오늘도 생각은 바라보고 마음은 풀어주고 몸은 보살피는 좋은 하루 되세요.